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해, 지지에서 22페이지 보시면 삼신명리학 책 1편 22페이지 보시면 해가 나옵니다. 돼지 해. 자, 해는 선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명줄이 길다는 얘기입니다. 까는데 뭔가 역할을 크게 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깁니다. 북이 공명이라고 해서 복을 많이 가지고 태어납니다. 타인을 배려를 잘해요. 학문과 풍류를 알고요. 도량이 넓습니다. 인내력이 강하고 온순합니다. 이해심이 많습니다. 양보심이 강합니다. 감수성 예민합니다. 측은지심이 있어서 쟤가 불쌍하다 막 도와주고 싶고 막 이런 거 잘합니다. 사물 분별력이 있습니다. 점잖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초딩입니다. 간지나는 거 좋아하고 <laughs> 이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 다시 할게요. 자, 식복이 많고 수완갑니다. 기획력이 있고 포용력이 있습니다. 호기심이 많습니다. 추진력이 매우 뛰어나고요. 본인이 불평을 가지고 있다. 불평을 갖고 있다. 불평을 토로해가지고 옆 사람들이 이제 알게끔 내가 무엇 때문에 화가 났는지 다 알게끔 얘기합니다. 근데 남 탓, 조상 탓이 많습니다. 본인 탓이 없어. 근데 이 해는 초딩이라고 했잖아요. 초딩이기 때문에 잘 알려줘야 됩니다. 원리를. 자, 이러이러한 이유로 너가 잘못된 것일 수 있잖아 라고 잘못을 인식시켜주면은 바로 압니다. 그런데 이 복잡하거든. 인성하고 같아요. 비슷해요. 제가 인성 찌끄레기. <laughs> 사소한 그냥 자질구레하게 막 따졌으니까 인성을 <laughs> 찌끄레기라고 하고, 아, 초딩 가 이러고요. 자, 그 다음에 그리고 뭐 상관은 비슷해요. 따지는 면에서는 끝끝내 따지는 면에서는 똑같은데 상관은 땡벌이라고 그래가지고 막 주둥아리 땡벌 이래가지고 막 끝끝내 끝끝내 따진단 말이죠. 근데 해라는 것은 목화토금수에서 수잖아요. 수다 보니까 인성이에요. 이게 인성의 성향이 강해서 어린애하고 비슷해, 애기야. 그러다 보니까 복이 많아. 주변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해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자, 돼지를 떠올려 보세요. 자, 돼지가, 아유, 내가 괜히 그 인성 찌끄레기하고 그 상관 들먹였다가야 인성하고 상관이 나를 공격하려고 모르겠네. <laughs> 그냥 좀 넘어갑시다. 넘어가, 패스. <laughs> 그냥 장점과 단점은 늘 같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자, 자, 돼지는 자, 가만히 있어도 죽기 직전까지는 먹여줍니다. 토실토실 살이 오를 때까지 먹여주지, 입혀주지, 재워주지가 다 됩니다. 근데 마지막에 왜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를 했냐? 너의 살을 얻으려고 네가 열심히 먹어가지고 살을 통통하게 찌워놓으면 한 방에 잡아가지고 너를 먹기 <laughs> 위해서 키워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죽기 직전까지는 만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게 해입니다. 그런데 상황에 따라 약간 다릅니다. 연월일시의 구조. 그리고 해라고 하더라도 을해냐, 정해냐, 기해냐, 또 신해냐, 계해냐, 요거에 따라서 상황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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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집니다. 진짜 초딩이냐, 아니면 계해처럼 사업을 할 수 있는 정말 수의 덩어리로 욕심이 완전 장착돼서 사회생활을 겁나게 멋지게 해낼 수 있냐. 상황이 다릅니다. 신해처럼 상관의 목욕 지살에 놓여가지고 그 바다에다가 눈을 뿌리고 있어. 쓰잘데기 없는 짓만 겁나게 하고 간지만 따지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월일시가 비식재 관인 어떤 구조냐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보셔야 됩니다. 오행으로도 풀고 전체로도 보고 지장간의 합의 형태로도 보고 십이운성에 어디에 놓였는가도 보고 막 이런 거죠. 근데 어떤 사람이 나한테 왜 십이운성하고 십이신살만 강조하냐? 일지 분석에서 미리 알려주는 1년 먼저 알려주는 일주 분석에서 연간 운세에서 왜 12운성하고 12신살만 가지고 강조를 하냐? 막 이렇게 그런 사람도 있긴 있는데 그것은 그렇습니다. 자, 김치를 떠올려봐요. 자, 김치를 떠올려봐요. 자, 먹어만 봐도 김치요, 간원. 눈으로 보기만 해도 김치요. 냄새만 맡아도 김치요. 만져보기만 해도 김치요. 보기만 해도 그 김치예요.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12운성과 12신살로 미루어서 짐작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60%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죠? 거의 다 맞죠? 자, 그러면 뭔 얘기냐?
자, 관상만 봐도 그 사람은 사주가 나오는 것입니다. 목소리만 들어도 전화번호만 봐도 그 사람의 사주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주를 풀었을 때, 아, 김치가 확실하구나, 이렇게 딱 나오는 것이죠. 자, 그래갖고 전체적으로 다 보는 것입니다. 한 부분만 보고, 그거를 대충 찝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싹 봐서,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요걸 봐야 됩니다. 자, 해를 하다가 어문 깽뚱한 <laughs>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갑니다. <laughs> 자, 꽁생원이 꽁생원. 한마디 잘못했어. 하지만 이게 초딩이기 때문에 이 귀찮다고 안 알려주고 그냥 오냐오냐 계속한다. 그럼 버르장머리가 없어져요. 그리고 자기가 잘못한 걸 인식을 못해. 엄마가 원하는 걸 해줬을 뿐이야. 밥을 다 차려줘가지고 엄마가 먹어주라고 하니까 내가 먹어줬잖아. 고맙지? 잘했다고 칭찬해 줘야지. 딴 때처럼. 요렇게 갑니다. 그래서 잘못을 인식을 못하고 갈 수가 있어요. 그지만 원리를 싹 알려주면 바뀝니다. 이 해도. 자, 마치 어떤 예를 들면 맞냐면 엄마가 애를 주려고 생선 대가리만 먹었어. 꼬리만 먹었어. 그랬더니 애기가 나중에 그런다고 그죠? 엄마는 대가리 좋아하니까 대가리 먹어! 이런다고. 엄마 여기 대가리 있어요! 이런다고 그죠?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렇게 알려주었기 때문입니다. 엄마도 몸뚱아리 좋아해. 몸뚱아리 먹을 때는 같이 먹어야 됩니다. 엄마도 몸뚱아리 좋아해. 같이 먹어. 이래야지. 애기들 키울 때 애기만 좋은 거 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애기가 인식을 잘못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갖고 한번 삐졌다. 꽁생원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애들 막 따지겠네. 내가 왜 꽁생원이야? 맞긴 맞다. <laughs> 이러겠죠. 삐지지 마세요. 꽁생원입니다. 그렇지만 심사숙고합니다. 비밀스럽습니다. 싹 다 안 밝혀요. 밝긴 밝히는데 다 안 밝히고 꽁생원입니다. 비밀 유지합니다. 고집이 겁나게 강합니다. 지 것을 못 지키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빈 후부라고 해서 부잣집에 태어났다. 그럼 후반부에는 조금 부유하지 못하게 대접받지 못하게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부 불화가 반드시 오게 돼 있고 해로하지 못하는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속에 오래 빠져 있으면은 배우자가 아파요. 초딩처럼 달달달달 거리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진중합니다. 오지랖이 엄청 넓습니다. 총명하고 지혜롭고 순리적입니다. 직감력이 뛰어납니다. 유연합니다. 융통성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면에서는 되게 초딩이어가지고 융통성이 떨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왜 그냐? 해는 왜 두 가지를 동시에 갖고 있냐? 그 역자가 그런다고 했죠. 역학에서 역자가 변할 역자, 변하지 않을 역자가 똑같이 같은 글자로 쓰여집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융통성이 있어요. 근데 융통성이 없어요. 두 가지를 같이 가집니다. 유연합니다. 유연하지 못합니다. 두 가지를 같이 가집니다. 직감력을 가집니다. 직감적이지 않습니다. 두 가지를 다 같이 가져. 전부 다. 전부 다. 대인관계가 원만합니다. 원만하지 않습니다. 둘 다 가져. 능글능글합니다. 뻔뻔합니다. 그 반대. 되게 착합니다. 뻔뻔하지 않습니다. 착합니다. 그거까지 다 같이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적응력이 높습니다. 적응력이 없습니다. 같습니다. 분잡합니다. 단순합니다. 분잡하고 단순한 거는, 자, 분잡이라는 거하고 단순한 거하고는 상반된 단어잖아요. 분잡해. 단순해. 근데 단순화시키는 걸 잘해요. 반듯하게 정리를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분잡하게 벌려놔. 그리고 시작을 잘해. 그러면서도 자기가 했던 거를 정리도 잘해. 그래가지고 빨리빨리 회사 이제 그만둔다는 거 정리도 잘하고, 내 명리 공부 시작한다 시작도 잘하고, 내가 이제 일을 할 거다 일도 잘하고, 정리도 잘하고 시작도 잘하고, 이 두 가지 성분을 늘 공존하게 돼 있습니다. 천우신조를 받아서 주변 사람이 도와줍니다. 절처봉생지에 놓여가지고 마무리 공간이면서 시작을 의미하기 때문에 마무리를 하면서 시작을 해. 마무리를 하면서도 시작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인내심과 지구력이 매우 약하지만 실증도 쉽게 되지만 끝끝내 끝끝내 이루어내는 거. 자, 이것과도 또 상반되죠. 끝끝내 끝끝내. 인내력이 매우 높다고 여기에 말씀드렸는데 인내력과 지구력이 매우 낮습니다 하고 똑같은 말이, 상반된 말이 늘 같이 공존한다는 점. 본인이 굉장히 착하다고 생각하고요. 착하게 살려고 매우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뭔가가 잘못됐다라는 걸 인식 못할 때까지는 그렇게 갑니다. 근데 인식을 딱 시켜주면 바로 바꿉니다. 자, 해, 자, 임계 해가지고 수가 겹쳤다. 아니면 충을 맞았다, 형을 맞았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형충파해를 맞았다거나, 좀 안 좋은 살들 있죠. 현침이나 막 여러 가지 그것들과 같이 합을 이루거나 충을 이루거나 형을 이루었을 때 또는 여러 개가 중첩되었을 때 수의 질병이 나타납니다. 자궁과 방광에 문제가 생기고요. 산핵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산이 잘 되고 애를 낳을 수가 없는 상황, 그리고 낙태, 애기 갖는 게 너무 어려워지는 상황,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생식기에 문제가 발생하죠.
그리고 당뇨나 혈류장애, 그런 부분들, 그래가지고 그 고혈압, 저혈압, 요런 문제가 발생하고요. 신장과 귀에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수의 그 부위죠. 신체 부위. 자, 그 부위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해를 가졌다. 그럼 복은 많은데 약간 초딩인 부분, 꽁생원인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참말로 착한 사람이다. 그리고 한 번 마음을 주었을 때는 그쪽으로 잘 가고, 그리고 애기의 초딩이기 때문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막 물어봤을 때 10번 다 사랑한다고 말해 주어야지, 그 중에 한 번 귀찮아가지고 야, 안 사랑해 하면은 꽁생원이 됩니다. 삐져버립니다. 그리고 이 구석탱이에다가 자꾸만 뭘 갖다가 찡박아나 <laughs> 바로바로 휴지통에다 버리고 막 이러면 좋은데, 분잡하게 너질러 놓고 공부한다고 해놓고 책상도 더럽고요. 화장지고 뭐시고 이쑤시개 뭐시고 다 써갖고 분잡하게 어질러 놓고, 그리고 구석탱이 어딘가에다가 양말 같은 거 신은 거 막 이렇게 짱 박아 놓는 거, 그러한 습성을 가집니다. 자, 제가 찍는 영상은 늘 일주 분석 적용 방법을 반드시 보고 모두 다 해당이 됩니다. 일주 분석 적용 방법을 보시고 나서 아, 60%에 해당되는구나. 자, 10명 중에 6명에 해당되는구나. 반드시 앞에 20% 그리고 밑에 20%는 반드시 다른 상황이 발생하는구나라는 것을 늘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